두 번째 아이알 피칭 소개하겠습니다. 두 번째 발표는 주식회사 뷰전 윤희영 대표님께서 준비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뷰전의 윤희영 대표입니다. 어, 저희는 이제 스마트 윈도우라고 하는 아이템을 진행하고 있는 업체고요. 저희의 사업과 아이템에 대해서 칠 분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영위하고 있는 아이템은 이 피디엘씨라고 하는 아이템입니다. 이 피디엘씨라고 하는 아이템은 평소에 불투명하고 전기가 들어가게 되면 투명해지는 이제 그 스마트 윈도우 기술인데요. 기본적으로 대면적 필름화가 굉장히 용이하기 때문에, 어, 다른 스마트 윈도우 기술 대비 상대적으로 저렴하고 그 다음에 완벽한 시야 차단을 이룰 수 있으며 또한 빠른 전환 속도를 갖고 있고 높은 투명도를 갖고 있는 것이 이 기술의 특징입니다. 하지만 그 평소에 불투명한 normal PDLC 같은 경우는 투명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전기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지속적인 전기가 투명 상태를 유지하는데 필요한 단점이 있었고, 또한 자동차 앞유리와 같은 항상 투명해야 되는 곳에 이 제품이 들어갔을 때는 안정성 문제가 있기 때문에, 어, 많은 시장 확대를 저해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거에 대한 반대급부로 그 평소에 투명한 reverse mode 피디엘씨라는 것이 제안이 되었으나, 어, 이 리-, 기존에 있는 reverse mode 피디엘씨는 만들기가 굉장히 어렵고, 어, 굉장히 비싼 재료가 들어가기 때문에 가격이 매우 비싸며 또한 역시 불투명 상태를 유지하는데 전기가 들어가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완전히 좀 새로운 피디엘씨를 구상을 하고, 예, 저희가 제품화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아크릴산염이라는 신소재를 통해서 기존 reverse mode 피디엘씨의 생산 공정을 일신화하여 가격을 기존 리버스 대비 굉장히 저렴하게 만들 수 있는 생산 공정 기술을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액정의 이제 그 잔상 기능을 극대화하여 메모리 모드라는 기능을 갖추어, 어, 투명 상태 또는 불투명 상태를 유지하는데 전기가 들어가지 않고, 또한 자체적으로 액정에 염색을 하는 기술을 갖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컬러를 구현 가능하며 또한 자체적으로 높은 적외선, 자외선 차단 능력을 갖고 있는 것이 저희 제품의 특징입니다. 다른 업체 대비해서는 기본적으로 이제 normal 피디엘씨를 만드는 업체 대비해서는 저희가 reverse mode 피디엘씨를 만들 수 있다는 게 장점이고, 기존 reverse mode PDLC 대비해서는 앞서 말씀드린 다양한 부가 기능을 갖고 있는 것이 저희 회사 제품의 장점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제품으로 저희가 이제 실내 테스트를 좀 진행을 했었습니다. 어, 굉장히 자체적으로 높은 자외선과 적외선 수치를 갖고 있기 때문에 어, 실내외 온도차가 크면 클수록 최대 어, 실내외 온도차 십 도까지 나는 것을 저희가 확인할 수 있었으며, 또한 적외선과 자외선 차단 능력을 케이씨엘이라고 하는 공인인증 시험기관에 어, 인증시험한 결과 적외선 팔십 점 오 퍼센트, 자외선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차단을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약 삼천 평 공간에 저희 제품을 설치하였을 경우에는 어, 냉, 여름철에는 냉방 부하를 줄여주고 겨울철에는 난방 부하를 줄여주기 때문에 전기세를 약 사십 퍼센트 이상 절감이 가능하고 건물 에어컨 가동률을 이십 퍼센트 이상 줄일 수 있으며, 어, 연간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약 삼만 삼천 킬로그램 이상 줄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 글로벌 스마트 윈도우 시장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글로벌 스마트 윈도우 시장은 저희가 영위하고 있는 전기변색 및, 어, 피디엘씨라고 하는 기술이 리드 테크놀로지로 여겨지고 있고 시장 성장을 주도하고 있고요. 소프트뱅크와 같은 대형 투자자들도, 어, 실리콘밸리 소속의 스마트 윈도우 스타트업에 십일억 달러를 이상 투자하면서 시장 전망을 굉장히 밝게 하고 있습니다. 어, 이 시장은 연평균 십육 점 팔 퍼센트 이상 성장하고 있는, 어, 고도 성장 시장이고요. 이천이십사 년까지 구십칠억 달러 이상 성장할 것이라고 판단이 되고 있으며, 어, 이 관련된 기술이 많이 개발이 됨에 따라 기존에는 많이 들어가지 못했던 자동차나 가전, 태양광 쪽에도 들어가는 다재다능한 그런 기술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이제 많은 사용처를 갖고 있는 이 스마트 윈도우 피디엘씨 제품을 두 가지 특징적인 타겟 시장을 가지고 공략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건축의 내장재 또는 외장재, 그리고 에너지 절감이 필요한 창호 시장의 부품 소재로 사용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여름철에는, 어, 냉방 부하를 줄여주고 겨울철에는 난방 부하를 줄여줄 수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에너지 절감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제품이고요. 한국국토공사 정보와 저희가 이제 에너지 절감 시범 사업을 추진하고 있고, 또한, 어, 더 시에나 리조트, 르네블루 바이 워커힐이라고 하는 고급 리조트에 저희 제품이 레퍼런스로 들어가 있습니다. 어, 간단한 설치 사례를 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빔 프로젝터와 함께 이렇게 멋진 미디어 파사드를 구현을 할 수도 있습니다. 안에 있는 제품까지 보여줄 수 있어서 기존 미디어 파사드 대비해서는 차별점이 있는 디스플레이로 사용도 가능합니다. 네. 다음은 두 번째 타겟 시장인 자동차 시장인데요. 어, 비엠더블유 아이엑스라고 하는 전기차 프리미엄 모델에 이 피디엘씨 기술이 접목이 된 스마트 루프가 출시함에 따라, 어, 이 시장이 활짝 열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이 제품이 나오고 나서 어, 마세라티 엠씨 이십, 포르쉐 타이칸과 같은 프리미엄 모델에도 이 PDLC 기술이 적용된 스마트 루프가 적용되기 시작하면서 굉장히 시장 전망을 밝게 하고 있는데요. 저희도 많은 자동차 유리 중에서 어, 각국의 선팅 규제에 저촉되지 않는 스마트 루프 시장을 완성차 업계와 현재 어, 공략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 이 이외에 일 열, 이 열 뒷유리 창호는 어, 솔라가드 측과 애프터마켓 시장을 공략하고자 현재 대리점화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차량에 접목된 사례를 잠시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글로벌 진출 전략입니다. 저희가 시장 조사를 하고 현지에서도 시장 조사를 해본 결과 북미 시장이 가장 큰 시장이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이 시장에 진출하기 위해서 이십삼 년 일월 텍사스 댈러스 지역에 어, 블라인드, 현지 블라인드 업체와 합작법인을 이미 설치한 바 있고요. 저희는 궁극적으로 이 북미 시장에 현지 투자를 일으켜서 어, 생산 공장을 갖춰서 북미 시장을 공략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이미 텍사스 댈러스 지역에 한 네다섯 곳 정도 레퍼런스를 저희가 확보했고요. 어, 미국 시장에 걸맞는 어, 빔 프로젝터와 PDLC 필름을 동시에 컨트롤할 수 있는 패키지도 개발하였고, 어, 미국 시장 소비자들이 가장 원하는 전압 조절되는 어, dimming 컨트롤러까지 개발을 완료하였습니다. 또한 저희는 이제 두 번째 타겟 시장인 동남아 시장 진출을 하기 위해서 조인트 벤처를 베트남 현지에 어, 설립을 할 예정이고, 지난주에 저희 직원이 다녀와서 굉장히 프레젠테이션을 잘해서 현지의 베트남 법인 같은 경우는 약 삼억 원의 어, 엔젤 투자를 일으켰으며, 제가 오월에 출장 가서 사인을 하고 이 베트남 법인을 출범시키며 이 지역에서 사업을 전개할 예정입니다. 다양한 지원 사업과 전시회를 참여를 하여 어, 이 해외 사업 진출을 반드시 성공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저희가 어, 기본적인 고정 매출처를 확보하는 것이 목표이고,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이후에는 저희가 어, 올해 확보한 고정 매출처에서 굉장히 많은 성과를 이루어 기업 성장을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저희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백억 매출을 달성하는 것이 목표이고, 저희의 제품 중에서 유리식과 점착식 두 가지가 있는데, 저희가 판단하기에는 어, 기존 유리창에 손쉽게 붙일 수 있는 점착식 제품이 어, 유리 접합식 제품보다는 훨씬 더 많은 어, 수, 매출을 낼 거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간단한 회사 소개를 드리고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회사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어, 대구에서 설립을 한 업체고요. 어, 삼월에, 오월에는 저희가 이제 시드 투자 유치하였으며, 칠월에는 어, 팁스 프로그램을 진행하였고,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는 어, 텍사스 댈러스 지역에 합작법인을 설립하였으며, 이월에는 저희가 삼성전자와 함께 진행하고 있는 씨랩 아웃사이드 대구에도 선정이 되었습니다.
저는 대학교 삼 학년부터 이 기술을 한 기술만 어, 생산, 연구, 개발만 진행을 해온 이 분야의 전문가이며, 저희 팀원들 역시 저와 예전에 제가 직장 생활을 할 때부터 계속 근무했던 끈끈하고 실력 있는 팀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작년에 특허는 두 가지 정도 저희가 출원을 해서 등록을 완료했고요. 저희가 작년에 출원한 특허 같은 경우는 어, 작년 하반기 이천이십이 년도 대한민국 우수 특허 대상 건설 부문에도 선정이 된 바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는 이제 목표 투자금 십억 이번 라운드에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반가공 라인에 대한 확장, 그 다음에 해외 진출 사업에 대한 기초자금 확보, 그 다음에 저희가 얘기, 말씀드린 이 제품에 대한 추가 연구 개발비를 확보하고자 현재 라운딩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저희가 이제 이천이십팔 년 이후에 코스닥 기술특례 아이피오 상장을 목표로 exit 전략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주식회사 뷰전의 아이알 피칭 함께 하셨습니다. 현장에서 질문 주실 투자자분들께서는 네, 마이크 전달드리겠습니다.
네, 대표님 잘 들었습니다.
네.
그 국내보다는 글로벌 진출을 많이 말씀하셨는데 지금 특허 출원이나 이런 거 보면 해외 특허 관련해서는 출원된 바가 없거나 출원 예정인 게 없는데요.
네.
이 부분 말씀 좀 부탁드리고, 두 번째는 이제 두 번, 두 번째로 타겟을 제공, 제시하시는 게 차량용 어, 스마트 윈도우잖아요.
예. 네.
근데 잘 알다시피 우리가 진출하고자 하는 미국 시장은 이게 선팅 자체가 불법이잖아요.
네.
이런 것들에 대한 뭐, 뭐지, 뭐 법률적 검토라든지 이런 거 있었으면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어, 질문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가 아직 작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그 국내 특허를 출원하는 것을 목표로 하였기 때문에 아직 해외 특허 출원한 바는 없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저희가 작년에 출원한 사월 출원한 특허가 이제 피씨티 만료가 일 년밖, 어, 일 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저희가 지난주에 이미 저희가 지, 어, 작년에 출원한 특허를 피씨티, 어, 등록을 저희가 진행을 한 바 있고요. 어, 대구에 있는 아이피나래 사업과 글로벌, 어, 아이피 스타기업 사업에 저희가 선정되었기 때문에 이런 사업을 통해서 저희가 지금 올해와 내년에 피씨티 특허를 좀 더 확보를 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앞서 말씀 주신 그 이 선팅 규제 같은 경우는 어, 말씀하신 바로 어, 미국 같은 경우는 주마다 이제 선팅 규제가 틀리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그 접근하기가 어려운 시장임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미국 시장 같은 경우는 모든 차량 유리 중에서 어, 선팅 규제에 저촉되지 않는 글라스 루프 시장부터 저희가 접목을 시작을 할 예정이고, 어, 옆유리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나라와 같이 여기 선팅 규제가 조금 느슨한 그쪽 지역을 위주로 애프터마켓 시장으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이크 전달드리겠습니다.
예, 대표님 좋은 제품, 좋은 기술 아주 인상 깊게 잘 봤고요. 저는 이제 두 가지 우리가 타겟하는 시장 관련된 거 각각 두 가지 질문을 좀 한 개씩 드릴게요.
네.
하나 일단은 이제 건설, 건축 창호 시장이 되겠는데요. 근데 창호에 적용하자면은 그냥 창호 업체들이 일반 유리를 사용하는 것과 우리 어, 스마트 글라스를 사용하고 어떤 그 비용 효율 측면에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리고 지금 어, 저 성능 인증받은 서류를 보면은 햇빛이 투과가 되고 안 되고 이 인증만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창호와 관련돼 갖고 하려면은 소위 그 열 효율, 열, 뭐라, 단류, 달, 열, 열 단류율을 표현하죠.
네. 열관류율. 네. 네.
하여튼 그 효과 부분에 대해서 일반 유리를 썼을 때의 창호와 우리 유리를 썼을 때의 열 단류율의 차이는 어떻게 되는 건지 그런 검증은 됐는지.
네.
또 그리고 자동차 쪽에 들어간다면은 결국은 지금 이제 전기 자동차가 그 대세로 가지 않습니까?
네.
그럼 어떤 전기 자동차의 배터리에 영향을 미치는 영향과 우리의 어떤 우리 제품이 적용하고 되는 value하고의 어떤 비교를 해본다면 어떤 말씀 주실 수 있겠는지 두 가지 질문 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어, 질문 주셔서 감사합니다. 일반 창호에 일반 유리를 적용을 하였을 경우와 이제 저희 제품을 설치하였을 경우에 이제 가격 차이 같은 경우는요, 저희가 지금 대리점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좀 비싸긴 하지만 저희가 창호 업체에 어, 안정적으로 납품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저희가 한 이제 그 창호 이제 일 스퀘어 미터, 일 미터, 일 미터 기준으로 약 구만 원 정도 추가 비용이 더 올라갈 것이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최근에는 보면은 이제 이 스마트 윈도우를 쓰지 않으면 보통 뒤에 보시는 것처럼 이제 블라인드나 커튼을 치는데, 요것보다도 조금 더 진일보된 기술이 이제 전동 블라인드나 전자 커튼을 많이 썼으니까 저희도 이제 이거에 대해서 한번 단가 조사를 해보니까 저희가 그 창호 업체에 대량으로 공급을 할 경우에는 어, 전동 블라인드라든지 전자 커튼을 사용했을 경우 대비 어, 그렇게 가격차가 크지 않은 걸로 판단이 됐습니다. 그래서 구만 원 정도의 단가 상승은 어, 고객들이 충분히 이 기능적인 측면에서 납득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 말씀해 주신 열 관류율이라는 수치는 어, 저희가 이제 이 시트상에서는 기재를 하지 않았지만 저희가 이제 시험 인증 결과 약 육 정도의 이제 열 관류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기존 일반적인 이제 유리창 대비해서는 열 관류율의 효과가 충분히 있지만 저희가 이제 검증을 해보니 이 자체적으로 그냥 유리 하나만 비교했을 때는 어, 효과가 좀 미비하나 창호화하였을 경우에는 굉장히 효과가 좋은 그런 장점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말씀해 주신 차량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그 일반 피디엘씨를 적용을 하였을 경우에는 어, 일 스퀘어 미터당 어, 소모되는 전력량이 한 오 와트 정도밖에 진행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차량용 배터리를 저희가 사용을 한다고 하더라도 어, 소모율이 굉장히 적기 때문에 차량용 배터리를 사용을 하고 저희 제품을 사용을 하였을 때 전기차의 이런 그 주행거리라든지 그런 거에는 직접적인 큰 영향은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온라인 투자자분의 질문이 있어서 화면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질문이 될 것 같네요. 네, 서대원 심사위원님.
네, 대표님 발표 잘 들었습니다. 하나 여쭤보고 싶은 게 지금 혹시 국내외 수주가 혹시 잡혀 있는 게 있는지 조금 궁금하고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십오 년도부터 이제 공장 설립이 되면 실제 어, 연캐파는 어느 정도 될지 조금 궁금하고, 마지막으로 혹시 이전에 이제 투자 라운드를 진행을 하셨던데 이번 시리즈 A에서는 valuation이 어떻게 되는지 조금 궁금합니다.
아, 네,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현재 제주도의 더 시에나 리조트를 수주를 한 이후 어, 원, 이제 원청인 포스코 건설과 삼원 인테리어 측에서 반응이 워낙 좋아서 저희가 더 시에나 리조트 청담과 더 시에나 리조트 삼척 어, 빌라 A와 빌라 B동 객실 전체에 들어가는 것을 저희가 수주 확정을 진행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예림창호와는 영, 아, 월간 한 천 스퀘어 미터 이상 진행하는 이제 그런 사항들을 저희가 협의를 완료를 하였습니다. 이 이외에 농협 알앤디 센터, 그 다음에 웰컴 센터 등과 같은 어, 굉장히 큰 이제 그 인테리어 업체들과 어, 기본적인 이상의 수주는 저희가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말씀해 주신 어, 이천이십삼 년 이후의 진행 사항은 저희가 이제 이천이십팔 년까지는 약 천억 원의 매출을 진행을 하고자 노력을 하고 있으며 안정적인 성장을 통해 이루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질문 주신 어, 시리즈 A에서의 예상 value는 저희가 백억 이상으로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고요. 지금 Pre-A, Pre-A 단계에서의 value는 현재 오십억 value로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님, 마지막으로 그 수주 확정된 그 금액이 혹시 어느 정도 될까요?
어, 시에나 리조트 같은 경우는 지금 저희가 한 삼억 원 정도, 삼척 같은 경우는 삼억 원 정도 저희가 확보를 했고요. 청담 같은 경우는 일억 선 정도가 될 것 같고, 농협 알앤디 센터는 약 팔천만 원, 그다음 웰컴 센터는 오천만 원 정도의 어, 수주를 확보를 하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따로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것으로 이번 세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회사 뷰전 윤희영 대표님의 피칭 함께 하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